와, 진짜 열받는다. 나 진짜 나 이거 박태준이면은 나 진짜 몰타 보내달라고 할 거야.
나중에 따로?
어, 따로.
손해배상 해도 돼, 이건. 이건 아니야.
보내주겠지?
안 보내줬어. 무장병력이 와서.
근데 만약에 박태준이다? 그래서 내일 소환이 된다? 그 무슨 말부터 해야 되지? 태준아 너니? 그럴까 그냥 오자마자?
단도직입적으로 해야지. 한 배우라고 뭐 하는데 너다. 너라고, 너밖에 없다. 또 뭐 아니라고 하면 피디님이 뭐 했다고 하는데 그건 뭐냐. 그럼 바로바로 나와야 되거든. 계속 파고파고 물어보면 설정을 끝까지 할 수는 없어, 사람이.
왜 이렇게 잘 알아? 네가 그렇게 해서 걸려본 적 있어?
아니, 그냥 원래 그런 거잖아. 수사기관에서 그럼 뭐 어떻게 찾아, 사실. 자기의 말이 안 맞으면 사람은 결국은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.
아니면 만화가들이 막 유튜브에 나오고 이런 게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가둬버린 거 아니야?
지도하잖아, 만약에.
<laughs> 이게 지만 하려고.
태준, 태준, 아!
아니 지만 하려고. <laughs> 지만 하려고.
그 니네가 웹툰 작가야? 웹튜버야? 이런
어 그러면서 가둬버린 거 아니야?
인생 팔사 뭐 이렇게? 아, 그럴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약간 응원의 느낌보다는 좀 열, 열받네?
그, 그게 더 어 그냥 격리. 열받네?
우리 이거 막 한 달 살 수도 있어요.
이거 완전 그냥 올드보이 선버전이야.
그래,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
그 올드보이에서는 자신이 여길 왜 왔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러면서 십오 년 동안 주잖아.
계속 여기 살 수도 있어.
야, 나 그 상상만 해도 그 너무 무섭다.
개 무섭지?
미쳤다 진짜.
어, 좀 무섭게.